자, 이제 주택법에서 테마 1에서 용어 정의를 했었고요. 이제 실제로 주택을 건설하는 것으로 합니다. 이 주택 건설 쪽에서는 주택을 짓는 자를 사업주체라고 하죠. 사업주체 종류를 좀 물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집을 짓기 위해서 모인 그룹이 주택조합이죠. 주택조합 쪽을 좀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1번 문제. 주택법상 주택의 건설에 관한 설명이다. 맞는 것은 몇 개냐 그랬죠. 자, 지방공사가 나왔습니다. 지방공사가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할 때 국토부 장관에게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죠. 우리가 사업주체를 등록사업자와 비등록사업자로 나눕니다. 등록사업자는 주택을 20개 이상 지을 때, 연간 20개 이상 지을 때 일정 기준을 갖추어서 등록받자 이거죠. 등록사업자는 민간이라고 보시면 돼. 민간이 집을 지을 때는 등록받고, 공공이죠. 국가 등이라는 공공은 집을 지을 때 등록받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비등록사업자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방공사는 민간이에요? 공공이에요? 공공이지. 공공이니까 비등록사업자가 되죠. 따라서 국토부 장관에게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맞는 지문이죠. 비등록사업자입니다. 기역은 맞고요. 자, 니은번은 이제 주택조합인데요. 많은 수의 구성원이 주택을 마련하거나 리모델링하기 위해 결성하는 주택조합입니다. 주택조합 종류는 지역주택조합 좋고요. 직장주택조합 좋았습니다. 임대주택조합은 주택법상 주택조합이 아니죠. 또 재건축조합도 주택법상 조합이 아니죠. 재건축조합은 도시정비법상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리모델링 주택조합 좋습니다. 그래서 이 5개가 아니고요. 이 중에서 임대주택조합과 재건축조합은 주택법상 주택조합이 아닙니다. 딱 세 가지죠. 지역, 직장, 리모델링 조합이 돼야 되겠죠. 니은번은 틀리고요. 자, 디귿번. 리모델링 주택조합이죠. 이것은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의 조합원으로 구성하되 최소 조합원은 20명 이상이 돼야 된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지역조합이나 직장조합은요. 이것은 최소 인원이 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이 돼야 되고 최소 20명 이상일 때 이 조합을 만들 수 있다고요. 그런데 리모델링 조합은 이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리모델링 조합은 부분적으로 할 수 있죠. 한 개 동으로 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것은 최소 인원 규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모델링 조합은 50%에 20명 이상을 만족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상이어야 한다 그랬으니까 틀리는 지문이죠. 자, 1번. 국민주택을 받습니다. 국민주택을 받기 위해 직장조합을 설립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조합은 국민주택의 우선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직장조합을 설립할 때 시군구의 인가를 받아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조합을 구성할 때 시군구청장에게 인가를 받는 게 원칙이야. 그런데 국민주택은 혜택을 받아야 돼요. 모든 주택 중 가장 혜택을 많이 받는 게 국민주택이다. 그럼 국민주택을 직장조합에 공급한다는 얘기예요. 이럴 때는 혜택 주는 거죠. 그때는 인가가 아니라 신고한다 그래야 돼요. 다시 한번. 주택조합이죠. 주택조합은 인가를 받는 게 원칙이지. 그러나 누가 뭐 할 때?
직장조합이 뭐 할 때 국민주택을 받을 때는 혜택 받는다. 그때는 신고하는 겁니다. 인가보다 쉬운 절차 신고로서 풀어주고 있다는 얘기죠. 인가 그랬으니까 틀리고요. 미음번 조합 인가 신청일로부터 해당 조합주택의 입주 가능일까지 주거 전용면적 80제곱 주택을 한 채 소유했어요. 그리고 6개월 이상 같은 권역별 지역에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이자는 지역조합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역주택조합원의 조합원은요, 원칙은 무주택자이죠. 무주택자이지만 예외적으로 85제곱 이하를 한 채 가진 자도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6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80제곱이니까 85 이하가 되죠. 이걸 한 채 소유한 자도 지역조합원의 자격이 있다 보는 거죠. 맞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옳은 것이 기역과 미음에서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